기다리는 아픔에 슬픈 나날들이 두려워서인가. 만약에 네가 온다면, 네가 다가온다면 난 어떻게 해야만 할지 정말 알 수 없는 걸. 내가 바보 같아서 바라볼 수밖에만 없는 건 아마도 외면할지도 모를 네 맘과 또 그래서 더 멀어질 사이가 될까봐 정말 바보 같아서 사랑한다 하지 못하는 건 아마도 만남 뒤에 기다리는 아픔에 슬픈 나날들이 두려워서인가 봐. 내가 바보 같아서 사랑한다 하지 못하는 건 아마도 만남 뒤에 기다리는 아픔에 슬픈 나날들이 두려워서인가 봐.
좋아, 아세라드님께서.
세계가 좋아하는 리아 불고기의 공식은? 잭시라는 게 학계정설!
두툼한 불고기 패티에 한국인의 소울 김치를 더해 입안 가득 풍미는 배가 되고 더 맛있어지니까.
너 하루가 지나
공성 치기 직전에 해가지고. 나 오늘 이거 나왔어, 이거. 썬더브링어 거.
아무 소식도 없는데
전투력이요? 아, 이게 디펜더 무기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? 둘 다 한 번씩 돌린 건데, 천이백 다이아.
세월에 변해버린 날 보면
먹기 너무 힘들어, 영웅 무기.
봐.
삼분의 일인데 왜 이렇게 안 나오냐, 무기가.
오늘도 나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화장을 다시 고치곤 해.
그래서 희망은 이거밖에 없다. 합성 한번 try해서 받는 거. 그리고 이십팔 일자 출석 보상으로 이거 받아가지고 영웅무기 소환권 이거 두 번밖에 안 남았어. 두 번 중에 한 번은 디펜더 무기 나오지 않을까?
아무것도 난 해준 게 없어.
안 나오면은 개빡칠 것 같은데.
받기만 했을 뿐. 그래서 미안해.
나올 거라고? 나와야죠.
나 같은 여자를 왜 사랑했는지, 왜 떠나야 했는지.
나와야지. 야, 네 번, 네 번 돌렸는데 안 나오면은 솔직히 씨 저벌하는 거 아니냐? 씨발 이거. 다이아 모으기도 힘든데 다이아는 있는 대로 처먹으면서 이게 나오지가 않아.
어떻게든 우린 다시 사랑해야 해.
삼분의 일인데 안 나오는 거 보고 내가 기가 막히더라 오늘. 나올 확률 삼분의 일이잖아. 워리어가 세 개잖아. 썬더브링어 뭐냐 버서커 디펜더인데
맛있죠. 도락의 천덕 아래 도락의 초입.
가끔 니다벨 마을에 삼 단계 영웅무기 나온다고? 나오면 뭐해. 선택하면은 맨날 엉뚱한 거 나오는데. 안 나와 형. 그거 마을의 보상으로 사템도 잘 못 먹는데 어떻게 먹냐 그거를. 못 먹는다고 봐.
살다가 널 만나면 모든 게 나아질까 싶어.
확정으로 주는 것도 아니잖아. 해공성 하나 있네. 포기하면 편해. 안 나와 안 나와.
힘든 세상에 나 홀로 남겨두고 왜 연락 한 번 없었느냐고.
공짜로 준 거 써. 두 번이요? 몇 년에서 두 번 먹은 거 아니냐? 미안한데 몇 년에서 두 번 먹은 거 아니에요? 삼 년 해가지고 한 두 번 먹은 거 아니야?
아무것도 난 해준 게 없어.
한 삼 년 정도 해가지고. 그런, 그런 거 같은데?
받기만 했을 뿐.
어, 자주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래서 미안해.
그렇지 않아?
나 같은 여자를 왜 사랑했는지, 왜 떠나야 했는지.
파템 나오는 거 저기 파템 확정으로 주는 거? 확제, 파템 선택권으로 주는 거 있잖아. 이백 마리 죽이는 거.
어떻게든 우린 다시 사랑해야 해.
그것도 한 번도 못 먹었다, 파템. 이번에 이벤트로 줬는데.
그땐 너무 어려서
파템도 한 번도 못, 못 뽑아봐가지고 안 될 것 같아, 내가 보기엔.
이제야 알겠어.
파템도 안 나오는데 영템이라니요.
보잘것없지만
보면은 열만 받아, 안 나오면.
널 위해 남겨둔 내 사랑을 받아줘.
뭐 그렇고요. 어, 오딘, 어, 되게, 어, 잘 시작한 것 같습니다.
어떻게든 우린 다시
네, 잘 시작한 것 같고요. 어, 재밌는 것 같아. 솔직히 진짜 게임이. 아직까지는 할만하다. 스킬 배울 거 다 배우고 하면은 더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. 캐릭터들 칸 다 채우고 리셋 끝나면은 어, 곰탱이 잡을 수 있으려나 그것도 궁금하기도 하고. 최대한 올려봐야죠. 몸이 너무 아프더라고. 올빼미고. 쫄따구는 저기 멀리 가면은 안 오는데 곰이 데미지가 너무 아프더라.
손수로 정을 주지 마. 나약하고 어설픈 인생과 갈등을 내려칠 것은 무기를 빼앗.
디펜더인데도 씨. 그래서 방패 막기라든지 순간 막기 그런 거 많이 다 배우고 나면은 잘 버티겠지 뭐. 그 일억짜리 피해 복귀 배우고 나면은 뭐 될 거고. 스킬 다 배우면은 쉽게 깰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. 스킬이 너무 없어서 못 깨는 걸로 봅니다, 나는. 근데 진짜 일억짜리 배운 형들 대단한 것 같아. 골드 모으기 쉽지 않은데 게임이. 아까 방송 시작할 때 골드가 사천삼백만이었죠? 확실히 리세가 골드가 잘 모이긴 해. 벌써 사천육백오십만 원까지 모았어. 지금 슬롯이 두 개 더 있으니까 한 육천만 원 언저리까지 모을 것 같은데? 육천만 원? 칠천만 원? 야! 전설무기명 뽑았다. 와, 존나 부럽다. 대박. 저거 뽑고 싶어도 못 뽑는 건데. 저런 행운아 같으니라고. 개부럽네. 저거 뽑으면은 바로 그냥, 어? 쌍전설 과금해야지. 펫도 뽑고, 어? 아바타도 뽑고. 그건 아닙니까, 저거? 어? 내가 봤, 형들, 나 있잖아. 내 계획을 얘기해 줄 테니까 한번 좀 봐봐. 내가 지금 스킬을 골드로 배워야 하는데, 골드가 부족하잖아. 그래서 오십 렙에 캐릭터 네 개 만들어서 삭제 안 하고 스킬 배우기 전까지 어, 매일 공허의 성체인가? 골드 많이 주는 곳?
많이 주는 거? 그거 캐릭터 다 돌릴까 하는데 어때요? 골드 모으기는 그게 직방 아니야? 별론가? 어떻게 생각해? 캐릭터 네 개에 오십 다 찍으면은 매일 한 시간 공허유저 주잖아. 이거 캐릭터 다 돌리는 거. 한 시간이요? 몰라, 안 재봐가지고. 이거 몇십만 원 벌지 않을까? 내 선택인 건 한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려고, 고인물 형들한테. 계산해야 된다고? 내일 한번 체크해봐야겠네, 그러면.